아, 여러분 정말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저는 경북 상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일기 정경수입니다. 아, 우리 협회의 만남은 벌써 어, 십여 년이 다 되어가는 것 같네요. 이천십이 년도 영남지역문화 전문가과정 일 기를 수료하고 일 기 여러분들의 마음이 모여져서 협회를 창립할 수 있었는데요. 모든 것이 부족한 저에게는 정말 큰 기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현재는 대구 경북 지역 대표로 있는데 정말 활동은 부끄럽습니다. 어, 저는 현재 이제 퍼실리테이션을 통한 강의 현장에서 활동하는 시간이 많아져서 아, 지역 문화 활동에 참여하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많이 부족함을 느끼고 있는데요. 아, 거기다가 또 지역적으로도 조금 떨어져 있어서 협회 일들에 자주 함께하지 못해 늘 죄송하고, 아, 송구한 마음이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는 우리 협회를 통해 정말 마-, 지역에 많은 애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어, 경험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제 삶이 풍성해지는 그런 행운도 어, 누릴 수 있었습니다. 정말 늘, 아, 감사한 마음입니다. 음, 저희가 코로나란, 아, 또 다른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아, 비대면으로도 만나는, 아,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면서, 어, 모든 일들이 이 양면성이 있음을 배우는 정말 소중한 기회가 되었는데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비대면이 갖는 한계들 때문에, 어, 대면으로 만나는, 아, 일상의 소중함이, 어, 더욱 커져가고 그리움은, 어, 더욱 깊어져가는 것 같습니다. 다들 정말, 아, 보고 싶습니다. 어, 협회 응원 메시지를 좀 남겨달라 하셨는데요. 어, 제일선에서 애쓰고 계시는 우리 이장원 회장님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사무국장님, 총무님, 또 다른 임원분들께도 늘 감사한 마음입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도는 좀 덜 미안할 수 있도록 아, 함께하는 시간들을 아, 늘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장은 앞날을 예측하기 힘든 상황들이 계속 되어지겠지만 우리 협회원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기를 마음을 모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늘, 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